7월 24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12장 말씀입니다. 1절로 6절 말씀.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본장은 북이스라엘의 타락에도 불구하고 포기치 않으시고 어떻게든 회복하려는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경록케 하는 우상을 섬기는 데다가 남쪽의 강대국인 애굽에 조공을 보내며 스스로 신하국으로 낮추어서 어떻게든 애굽에 잘 보이려고 온 힘을 다 쏟고 있고, 북쪽으로는 강대국인 앗수르를 더욱 의지하는 죄악을 하나님 앞에서 대놓고 저질렀어요. 이스라엘은 역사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섬기는 등 허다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회개를 통해 축복을 받았음을 기억하지 않음으로 인해 호세아 선지자는 하루속히 죄로부터 돌이켜 회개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버리고 거짓말과 폭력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 바람을 먹으려고 온종일 동풍을 뒤쫓는 것처럼 전혀 무익한 일만 골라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조상인 야곱을 예로 들어가면서 현재 이스라엘의 신앙이 얼마나 부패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야곱은 자신의 형을 속여 장자권을 얻은 교활한 사람이었죠. 그는 얍복강가에서 긴 밤을 눈물과 회개의 기도를 드리며 천사와 씨름하면서 자신의 자아가 깨어지고 인본주의가 아닌 신본주의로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습니다. 이전에는 간사하고 이기적이고 속이기를 잘하는 야곱이 진정으로 회개한 후에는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하는 참 이스라엘이 된 것이죠. 이렇게 택한 백성들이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진실하게 섬긴다면 하나님께서는 풍성한 은혜와 축복의 창고를 열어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시는 것을 우린 성경을 통해서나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 보고 알고 경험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회개의 권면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상인들과 같이 탐욕적이고 세속적인 불의한 방법으로 이웃을 속이고 재물을 축적하는 일에 몰두하며 계속해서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8절 말씀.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 없으리라 하거니와. 그러면서 그들은 자신들의 불의를 책망할 자가 없다는 교만에 가득 차서 하나님의 인도와 교훈을 떠나 이전의 야곱처럼 거듭 범죄를 일삼았습니다. 9절 말씀. 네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자신들의 조상들이 광야에서 유랑했던 것처럼 다시 천막에서 살게 해주겠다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인위적인 계략과 힘에 의지하여 멋대로 행하다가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을 스스로 자취하고 말았죠. 지금 주님 오실 날이 아주 가깝다는 것을 피부로 느끼면서도 지난날의 생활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자칭 휴거 신부라고 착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휴거 신부는 참으로 복 있는 자예요. 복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기 위해 금식하며 기도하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는 자예요. 현재 남색하는 자들이 소돔과 고모라 때보다 더 넘치고 있고 노아의 홍수가 일어났던 그날보다 더 흥청망청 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2000년 전에도 속히 오신다고 하셨죠. 천년이 하루 같으신 주님이시기에 이틀 뒤에 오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 인생들에게도 이제 이틀 뒤에 오심이 믿어질 정도로 모든 징조들이 다 보이고 있어요. 캐나다, 그리스, 터키, 스페인 등 유럽 국가는 산불로 나라 전체를 덮이고 있고 중국 신장은 섭씨 52도를 기록했고 캘리포니아는 53도, 피닉스는 19일간 43도 최장 연속 기록을 지금 세우고 있고 이란의 페르시아만 국제공항은 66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뭄과 폭염으로 고통을 받고 있을 때 또 다른 지구 한편에서는 폭우로 우박으로 한 곳에만 계속 내리치는 7번의 번개를 맞아야 되는 곳도 있었고 우리나라 또한 비켜가지 않았죠. 동성애 퍼레이드를 벌이는 우리나라 도시들이 더 큰 재앙을 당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쌀 생산지인 인도에서 올해 쌀 수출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세계 최대 밀 생산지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전쟁으로 인해 밀 생산이 멈췄죠. 나라끼리의 전쟁으로 흰말이 열심히 뛰고 있고 민족 간의 분쟁으로 화평을 제거하는 붉은 말 또한 뒤질사라 죽기 살기로 뛰고 있고 저울을 든 자가 검은 말을 타고 등장하여 최선을 다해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며 활기차게 뛰고 있습니다. 이제 땅에 사는 사람 4분의 1을 죽이려고 사망이란 이름의 청황색 말이 그 뒤에 음부를 데리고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주님 오십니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